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제사 단원입니다. 일 단원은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이 단원은 예수님의 리더십, 삼 단원은 예수님의 성품 교실이었죠. 제사 단원에서는 이제 사복음서에서 만나는 예수님, 그래서 마태복음 편에서 예수님을 함께 만나고 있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는 치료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우리 인간은 모두가 다 병들은 자들이지만 예수님은 치료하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예수님 만나야 하고 그분께 가야 하는 것이죠. 자, 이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치료 사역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다 병들은 자들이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치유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죠. 아직도 아픈 것도 많고 연약함도 많지만 그러나 우리가 치료자로서 주님을 닮아가려고 해나갈 때 그런 치유의 역사가 다른 사람도 치유하지만 나 자신도 또 치유해 갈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은혜가 되는 것이죠. 자, 본문 말씀을 먼저 우리 한번 또 읽어보죠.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아멘. 자, 지난 시간에는 치료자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죠. 이 시간에는 우리가 해야 할 치유 사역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주님은 천국 복음과 치료 사역을 이 땅에서 해 나가시다가 그 사명을 제자들에게 맡기셨죠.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 그 일을 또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우리가 해야 할 치료 사역, 부제를 정해봤습니다. 예, 부제, 부제목이죠. 나는 사람을 병들게 하는 자인가, 치료하는 자인가 라는 제목이에요. 자, 여러분들은 사람을 병들게 하는 사람들인가요? 치료하는 사람들인가요? 자, 나는 사람을 병들게 하는 사람인가? 치료하는 사람인가? 내 가족들을 병들게 하는 사람인가? 치료하는 사람인가? 함께 일하는 동료나 다른 사람들을 병들게 하는 사람인가? 치료하는 사람인가?
또 우리 목회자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는 치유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가? 아니면 와서 오히려 상처받고 가게 만드는 병들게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가? 어떤 사람들은 치유받으려고 교회 왔다가 상처받고 병들어 가는 경우도 많이 있죠. 저나 여러분이나 또 우리 교회나 여러분의 교회나 다 죄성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경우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치유의 기능을 만들어 가야 되는 것이죠. 지도자가 됐든 성도가 되었든 이 질문을 우리는 꼭 해봐야 합니다. 나는 사람을 병들게 하는 사람인가? 치료하는 사람인가? 나는 내 아내를 병들게 하는 사람인가? 치유하는 사람인가? 나는 내 부모를, 내 자식들을, 내 동료들, 이웃을 병들게 하는 자인가? 치료하는 자인가? 교회 안에서 만나는 성도들끼리도 치유하는 리더자인가? 병들게 하는 리더자인가? 우리 구역 모임, 소그룹 모임은 치료하는 기능이 있는가? 아니면 오히려 시험들고 아프게 하고 병들게 만드는가? 어떤 사람은 소그룹 모임을 참 싫어해요. 처음부터 싫어한 건 아니었는데 가가지고 상처받아가지고 병들어 버려서 그 다음부터는 아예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이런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치유의 기능이 있어야 돼요. 주님이 우리에게 위임하신 일이니까요. 지난 시간에 살펴본 바와 같이 우리 모든 사람들은 이미 아픔을 가지고 세상에 태어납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평생을 아픔에서 치유받고자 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삶을 성공하고 싶은 욕구도, 아름다운 결혼을 꿈꾸는 것도 자기 내면에 들어있는 자신의 아픔을 치료받고 싶어하는 욕구들이 작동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나 현실은 어떻습니까? 상처 치료받는 게 아니라 오히려 상처받는 경우가 더 많죠. 가장 가까운 상담을 하다 보면 멀리 있는 사람들로부터 상처받는 게 아니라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로부터 상처를 받는 경우가 더 많다는 것을 느끼게 돼요. 우리나라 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병 주고 약 준다. 좋은 말이에요. 병을 줬으면 약도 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참 다행이죠. 다퉜으면 그 다음에 미안해요. 더 잘해볼게. 이런 약도 줘야 되는데 내가 뭘 잘못했는데 니나 잘못을 바꿔. 너 때문에 다 일어난 일이야. 병 주고 또 병 주는 거죠, 이게. 그런데 현실은 병만 주는 경우도 아주 많죠. 그런데 이 세상에 우리를 치료하러 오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분은 평생을 사람을 병들게 하는 일을 하신 게 아니라 사람을 치료하고 치유하고 살리는 일을 하셨습니다. 마지막에는 우리를 살리려고 자기의 목숨까지 바쳐주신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에게 이 일을 하라고 당부를 하셨어요.
우리에게 내가 하던 일들을 이제 너희가 해라. 내가 하던 일들을 이제 너희가 해라. 마태복음 십 장을 보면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너희들이 가서 사람들에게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그들을 또 치료해라. 또 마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부활하신 뒤에도 예수님께서 온 천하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해라. 그리고 나를 믿는 자들에겐 이런 표적이 따른다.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나을 거다. 그래서 그 사역을 우리들에게 맡기셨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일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가야 하는 것이죠. 그분이 세우신 교회는 치유의 기능을 가질 수 있도록 힘써야 하고요. 그분이 세우신 그의 제자들인 우리 지도자들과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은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치유자로서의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치유자세요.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그분은 자연스럽게 우리를 치료하실 수 있었던 거죠. 물론 그분은 육체를 입고 오신 뒤에 매일 기도하시면서 성령의 충만하심 속에서 치유의 역사를 이루셨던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허물이 참 많고 연약하고 예수 안에 치료받았어도 또 병들어 있고 치료자로 살지만 또 병들어 있고 이런 아픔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치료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걸 우리가 꼭 해야 돼요. 그냥 예수님처럼 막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훈련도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이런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를 꼭 기억을 하십시오. 치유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첫 번째는 사명감이에요. 뭐든지 다 방향이 제일 중요합니다. 방향. 내가 어느 방향으로 살아야 되겠다. 그냥 생각 없이 살아서는 치유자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내가 치유자로 살아야 되겠다. 예수님이 나한테 이 사명을 맡기셨으니까 내가 나도 치유자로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갖고 사명감을 갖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예수님은 너 어떻게 살고 싶으니? 병든 자에게 치료받고 싶으니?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뭘 주고 뭘 주기를 원하니? 우리의 의지를 묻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치유자로 살겠다고 하는 책임감, 사명감. 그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길은 다 있거든요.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어디서든지 나는 치료자로 살아야 되겠다. 이런 의지와 사명감을 갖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치료를 위해서 우리가 훈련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훈련이 필요해요. 죄성이 있기 때문에. 죄성이 나오면 아픔을 주잖아요. 그래서 치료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의사들이 의대에 가서 굉장히 긴 시간을 공부를 하잖아요. 간호사가 되기 위해서도 긴 시간 공부하고, 사람을 치료하는 약국을 운영하기 위해서도 많은 공부가 필요하고, 마음을 치료하는 심리 치유를 하기 위해서도 많은 공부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몇 가지 배우고 훈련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그 첫 번째는 먼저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죠. 성령과 말씀으로. 세상은 이걸 가지지 못했어요. 근데 우리는 성령의 감동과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요. 이것만큼 확실하고 완전한 치료 방법은 없습니다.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상담도 하는 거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사람의 아픔을 치유하고 사람의 삶을 근본적으로 바꿔줄 수 있는 것은 주님뿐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치료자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기도생활, 성령의 감동, 말 한마디를 해도 성령이 감동하시는 말씀을 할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이야기를 해주고 그 말씀을 통해서 치유해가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이제는 어, 상담의 능력을 배워야 합니다. 때로는 기도와 말씀으로 치료하지만 때로는 상담으로 치료해야 될 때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치료자로 살기를 바라는 사람들은 꼭 상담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세상의 심리 상담을 배우는 것도 좋아요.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경을 기반으로 하는 상담 훈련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기반으로 해서 사람에게 상담하고 치유해야 되기 때문에요. 우리 KDM 훈련원에서는 G7 심리 상담학을 만들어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기반으로 하는 상담 치유 방법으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함으로써 치유하는 방법들이에요. 그래서 세상의 심리학보다 훨씬 쉽습니다. 인간의 마음의 병, 삶의 병은 결국 하나님의 형상이 망가진 데서부터 온 것들이에요. 창세기 삼 장에. 그래서 다시금 하나님의 형상, 성품이 뭔지를 알고 그것을 회복하도록 도와주는 것. 이것이 치유의 방법이에요. 쉽지 않습니까? 저는 상담을 많이 하고 있어요. 하면서 우울증, 공황장애, 뭐 다양한 상담들을 해보면서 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나가는 치유 방법이 정말로 중요하구나. 이건 어렵지도 않고, 그래서 부모도 모두가 다, 선생님도 다 할 수가 있으니까 예, 조금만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상담하고 치유자로 살기 위해서는 대화법을 좀 잘 알아야 돼요. 대화법.
대화법. 사람을 치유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대화예요. 말. 말만 잘해도 사람을 치유할 수 있어요. 말이라는 것은 사람을 병들게 하기도 하고 치유하기도 합니다. 가정에서 아내가 말 한마디, 남편의 말 한마디, 부모의 말 한마디, 자녀의 말 한마디가 남편과 아내, 가족들의 아픈 마음을 치유할 수 있거든요. 또 병들게 할 수 있거든요. 잠언 십이 장 십팔 절을 보면 말은 두 가지 기능을 갖는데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다. 말은 찌르는 칼과 같아서 병도 만들고 치료하는 양약과도 같은 거죠. 잠언 십오 장 사 절 온순한 혀는 생명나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한다. 잠언 십육 장 이십사 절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됩니다. 말만 잘해도 사람을 치료할 수 있어요. 다 힘들어하는 사람한테 더 그냥 칼로 찔러. 너는 왜 그 모양이냐. 너만 보면 그냥 속상해 못 살겠다. 그럴 때 만약에 말하는 능력을 배워가지고 훈련을 해서 괜찮아. 그래도 여태까지 정말 열심히 살았어. 고마워. 이렇게 하면 그 치유가 되는 거거든요, 이게. 근데 똑같은 말을 해도 막 사람 병들게 하는 말. 그래서 치료자로 살고 싶은 사람들은 언어법을 꼭 배워야 됩니다. 성경은 많은 곳에서 언어를 이야기를 해요. 우리 G Seven 교육과정에서는 언어에 대해서 세 권의 책이 있습니다. 언어의 힘과 중요성, 언어의 기술, 질문의 기술, 이런 것들을 공부를 좀 해야 돼요. 그러면 말을 치료하는 말로 바꿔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관계법을 공부를 해야 돼요. 관계. 사람을 치유하기 위해서 해야 할 또 하나의 중요한 건 상대방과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는 것을 훈련해야 됩니다. 관계가 나빠지고 파괴되면 상처를 받고 마음이 병들기 시작하죠. 좋은 관계를 갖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뭔가요? 우선 사람을 잘 이해해야죠. 그래서 사람 공부가 필요하고 상대방의 마음의 소리를 들을 줄 알고 본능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이런 훈련이 필요하고 상대방의 아픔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지지할 수 있고 칭찬과 격려할 줄 아는 능력을 길러야 하고 감동의 언어들을 사용할 수 있어야 하고 무엇보다 상대방을 함께 행복하게 만들어줄 파트너로 생각하는 마음이 필요하고 나만의 성공이 아니라 상대방과 함께 성공할 수 있는 윈윈의 정신을 갖는다는 것도 중요하고 상대방의 성공을 돕고 약한 것을 담당해 줄 수 있어야 하는 거죠. 로마서 십오 장 이 절을 보면 믿음이 약한 자들의 약한 것을 꾸짖지 말고 담당하고 이웃을 기쁘게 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다 말씀은 그렇게 치유하는 내용들이에요.
다름을 인정하고 비교하는 것 금물이고, 가진 재능을 개발하도록 돕고 단점보다는 좋은 점들을 찾아 발전하도록 도와주고, 때로는 업무적인 면에서 냉정하게 하지만 인격은 어, 괴롭히지 않도록, 비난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고, 인간 관계에 대한 법들을 훈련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 외에도 코칭이라든지 컨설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배우고 익히면 상대방을 치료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죠. 우리 G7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많이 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라든지 코칭이라든지 멘토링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다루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좀 조금만 공부를 하면 사람을 이렇게 치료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성령과 말씀으로, 또 한편에서는 이런 상담, 언어, 관계, 그들의 삶에 도움을 주면서 치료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은 치료자로 살고 있나요? 병들게 하는 자로 살고 있나요? 우리 모두는 주님이 하신 것처럼 천국 복음과 함께 치료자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